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준비한 드림카는요, 이 천만 원이 넘지 않은 금액에 이제는 정말 몇 개월 전보다 한 백오십만 원가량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손 팀장이 또 직접 매입을 해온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금액적인 부분 메리트가 있고요. 바로 이 차량 연비 좋고요, 럭셔리 수입 세단, 제 옆에 있는 재규어의 엑스에프 이 점 이 디젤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팔백팔십만 원. 네, 팔백팔십만 원에 이제는 재규어 엑스에프 차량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 부상 단순 교체, 앞쪽과 도어 쪽에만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손 팀장과 함께 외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면부 쪽 봐주시면요, 네, 확실히 이 차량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라이트부터, 이 엘이디 라이트부터 달라진 게 확실히 눈으로 감상이 되고 있고요. 사계절 관리하기 쉬운 실버 바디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일단 뭐 그릴 컨디션, 범퍼 컨디션 굉장히 지금 또 스포티하게 잘 들어가 있고, 일단은 관리 상태 정말 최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전 차주님께서 일단은 휠 복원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앞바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 휀다 보시면 재규어 로고와 함께 에어덕트까지 정말 또 외관적으로 디자인 굉장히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도어 쪽까지 쭉 보고 있는데 이게 다 상품화 끝난 지가 몇 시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반딱반딱하니 광빨까지 살아있고요. 이어서 뒷바퀴 휠 컨디션 보셔도 이쪽에도 정말 깔끔하게 관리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뒷바퀴 트레드 역시 앞바퀴와 동일하게 한 육십, 칠십 퍼센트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거뜬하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정말 깔끔하게 지금 잘 들어가 있고요. 지금 트렁크 lid나 지금 범퍼 컨디션, 네, 어디 하나 빠진 것도 없고 정말 관리 상태, 디자인, 멋 모두 다 갖고 있습니다. 또 이 차량 공인연비가 십삼 킬로미터 나오기 때문에 고속주행 시에는 십 킬로미터 중반대까지 연비 효율성까지 뽑아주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또 옵션 보시면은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번호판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정말 안으로 너무 깊어요. 너무 깊고 또 이 열도 폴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긴 짐, 실용적인 트렁크 공간성까지 갖고 있는 재규어의 엑스에프 차량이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 거고요. 이쪽 또한 지금 정말 관리 상태 진짜 팔백만 원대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의 그런 컨디션을 갖고 있는 재고의 엑스에프 차량, 이렇게 외관 컨디션까지 살펴보셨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또 실내에는 정말 따뜻한 분위기, 바로 베이지 시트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관리 상태도 완벽하고요. 그 아래쪽에 봐주시면은 시트 옆쪽으로 전동 시트 옵션과 그 앞쪽에 봐주시면은 호일 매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정말 또 느낌 자체가 다르거든요. 일반 블랙 시트와는요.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할 건데 당연히 스마트 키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앞쪽에 한번 주목해 주십시오. 이 뭔가 이 재규어만의 그런 감성, 딱 시동을 켜자마자 이 송풍구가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내려오는 전자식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또 이 차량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쪽 봐주시면은 원터치로 개방되는 썬루프까지 당연히 잘 들어가 있고요. 닫힐 때도 이렇게 지금 부드럽게 닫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방 쪽 봐주시면은 눈부심 방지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뒤편으로 보시면은 전방 후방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작동 잘 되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이어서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 지피에스 바로 잡혀져 있고요. 지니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고 터치 상태도 지금 작동 잘 되는 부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거기 또 외관에 보셨던 이 후방 카메라 지지선과 함께 정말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 또 지지선과 연동이 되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까지 가능하십니다. 네, 이어서 그 아래쪽 봐주시면은 이렇게 도어 락 열고 닫히는 버튼, 에코 버튼, 그리고 이제 블루투스 버튼과 이제 내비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이 열선 시트 기능도 이렇게 터치로 다 가능한 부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 봐주시면은 이 재규어만의 그런 감성, 바로 이런 다이얼 기어봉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얼을 돌려서 기어를 변속할 수 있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변속하는 데 있어서 지금 미션의 튕김 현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봐주시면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도 오른쪽에 봐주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좌측에 봐주시면은 볼륨 버튼과 트랙 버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 봐주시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paddle shift 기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이렇게 핸들을 조정할 수 있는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되고 있어요. 이 차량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에프 차량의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공간 편의성 화면에 보시는 그대로 정말 넉넉하게 공간 편의성까지 뻗어 있어주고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베이지 시트 정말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랑 시트 컨디션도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사용감 외에는 어디 하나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하나 없는 관리 상태까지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공간 편의성까지 좋고요. 옵션도 다양하고요. 거기에 또 연비 효율성, 이 고속주행 시에는 십오 킬로미터 이상 뽑아주는 연비 효율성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진짜 천만 원 미만의 첫 수입차로 정말 딱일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마무리까지 한번 도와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어보도록 할게요. 관리 잘 되어 있는 엔진 컨디션까지 확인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이 재규어 엑스에프 이 점 이 디젤 럭셔리 등급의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되지 않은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앞쪽에 단순 교환, 그리고 조수석 도어 쪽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너무나도 메리트 있는 금액, 전국 최저가 팔백팔십만 원. 이제는 팔백팔십만 원에 이 재규어 엑스에프 차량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재규어 엑스에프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 밑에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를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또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재규어 엑스에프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 대표번호 문의시거나 밑에 나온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가지고요, 문의글 작성해주시면요, 보다 신속하게 정확한 답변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렇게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고 효율성 넘치는 차량들로만 선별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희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